누가 이웃이 되겠느냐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크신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이 이야기는요, 비유 이야기 자체만으로는 이야기를, 의미를 제대로 파악할 수는 없어요. 앞선 예수님과 율법교사 간에 주고받는 대화를 통해서 이 비유가 가진 의미가 제대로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맥락을 봐야 합니다. 그 전체를 볼 때 예수님과 율법교사 간의 대화는 짧아요. 하지만 상당한 긴장감이 있어요. 이 대화의 특징은 뭐냐 하면 주고받기, 그리고 질문과 대답, 그리고 공격하기, 되치기. 예, 되치기 뭔지 알죠? 그러니까 이제 상대가 공격해 들어올 때 확 돌려가지고 넘기는 거 되치기라고 그러잖아요. 씨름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런 건 되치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전과 응수, 예, 이렇게, 예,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 대화입니다. 그러니까 주먹질만 없는 것이지 아주 피 터지는, 피 터지는 토론이었다 이거예요. 이 토론에는요, 두 라운드가 있어요. 일 라운드예요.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서 예수께 물었어요. 근데 몰라서 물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뭔가 다른, 예, 불순한 동기가 있다는 거죠. 율법교사는 당시 유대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해석하는 사람이었어요. 당시 율법은요, 유대 사회를 지키고 세우는 법이었고요. 그리고 사람들의 뿌리고 바탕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늘 율법을 가르치는 것으로 존경과 명예를 얻었고요. 그리고 그것으로 자신들의 권위를, 예, 스스로 부여했단 말이에요. 자신이, 그런데 그렇기에 자신이 예수께 물은 질문은 학생처럼 몰라서 내가 배우겠다고 물은 게 아니라 상대가 나처럼 제대로 아는지 한번 테스트해봐야겠다 하는, 예, 그런 생각으로 이제 질문을 한 것이죠. 겉으로는 예수께 조언을 구하는 것 같지만 실은, 음, 상대를 어떻게 해요? 예, 네, 무례하고, 어, 공격하는, 예, 그런, 그런 태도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상대를 난처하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숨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궁금해했어요.
랍비 자격증 없는, 랍비 학교를 나온 적이 없는, 공식학위 하나 없는, 그러니까 우리 시대로 보면 삼류대학도 나온 적이 없는, 예, 그런, 어, 그, 그런 사람인데 제사장들과 율법교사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다 제치고 말씀의 권위를 인정받고 있다는 게 얼마나 꼴사나운지 내가 한번 검증해 보겠다 하는 그런 심보였단 말이에요. 그들은 예수를 묵과하긴 힘들었어요. 묵과란 말 무슨 말인지 알죠? 예, 그냥 지나치는 거. 워낙 지금 존재가 너무 뚜렷하게 드러나니까 자기들도 어떻게 지금 해봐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어, 이렇게 놔뒀다가 우리도 어, 먹고 살기 곤란하다, 이제 이런 예, 상당한 위기감을 느낀 거죠. 그러니까 예수의 행보는 어떠냐? 그들이 보기에는 안식일과 정결법을 어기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어기는 존재인 거야. 그런데도 사람들에게 막 인정받고 군중들을 몰고 다녀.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보기에는 이 사람은 유대교의 정통을 깨는 이단아로서, 어? 그러니까 그 유대교의 어떤 그 질서를 깨고 부수고 뒤집는, 예, 그런 문제가 많은, 음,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의심을 받기에 충분하고, 그러니까 이제 사, 어떤 공분을 사기에도 충분한 그런 존재인 거죠. 음. 율법교사의 질문은 영생이었어요. 영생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가장 신학적인 질문이었단 말이에요. 늘 논쟁하던 논쟁거리였어요. 영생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던 어? 그 사두개인들, 그러니까 제사장 그룹들, 그리고 영생과 부활이 있다고 믿는 바리새인 그룹들 간의 첨예한 논쟁이었기 때문에 영생이란 주제는 당시 가장 어, 유대 사람들에게는 가장 아주 신학적인 질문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세요? 질문이 왔을 때 되물으세요. 보면, 말씀을 보면 되묻잖아, 다시 바로. 그러니까 직답을 피하시고 되려 역질문하세요. 그러니까 되치기 공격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쉽게 풀이하면 이래요. 소위, 소위 율법 전문가라 하는 자네 생각은 어떤가? 나야말로 자네 생각을 듣고 싶네. 예수께서 율법교사의 어떤 의도에 걸려들지 않고 너의 권위를 인정하고 내가 어, 너의 가르침을 청종하겠다는 말로 그의 대답을 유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참 예수님다운 어떤 인격과 겸손이 묻어난 거죠. 그러자 많은 청중들은 율법교사가 다시 무슨 말을 하나 그의 얼굴을 쳐다보지 않겠어요? 음, 율법교사는 말했어요. 내 마음을 다하며 내 목숨을 다하며 내 힘을 다하며 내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멋지게 답합니다. 그러니까 율법교사는 기다렸다는 듯이 자신을 뽐냈단 말이에요. 전문가답게 구약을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말씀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붙여서 딱, 예, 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읊은 거예요. 어, 저를 봐도 돼요. 예. 그는 잘했어요. 아주 정답을 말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자신이 묻는 질문에 스스로 답한 꼴이 되고 말았어요. 정답을 모른 척하고 물었는데 금세 탄로나고 만 거예요. 왜요? 많은 청중들 앞에서 자신을 잘난 체하고 싶은 그 욕망이 스스로의 덫에 걸리게 한 거예요. 예수님은 네 대답이 옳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율법 교사는요, 정답을 말했으면서도 어딘가, 어? 어딘가 이 시원하지 않은 거예요. 통쾌한 기분이 없어요. 되려 예수님과의 싸움에서 자신이 진 기분이었어요. 더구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체면을 구겼잖아요. 율법교사는 창피했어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예. 그런데 이렇게 끝내긴 아쉽잖아요. 그래서 예, 새롭게 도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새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그럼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잖아요. 이 라운드가 시작되었어요. 그가 몰라서 물었겠어요? 아니죠. 그는 어떤 생각이었냐. 그러니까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 이, 이런 질문을 했다고 누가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에서 누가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또 청중들 앞에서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예, 그렇게 말을 한 것이죠. 예수님은요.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은 되묻지 않으시고 오히려 하나의 썰을 푸시는 거예요. 그에게 지혜로운 답변을 주시려고 그를 위해 이야기 하나를 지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름하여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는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서 이제 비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의도를 알아야 이, 이 메시지가 주는 거를 알 수 있다. 얘기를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비유로 들어갑니다. 네, 어떤 사람이, 보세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어, 내려가다가 글쎄 강도를 만났어요. <laughs> 음, 강도는 근데 어떻게 했어요? 이 강도들은 옷을 홀라당 벗기고 두들겨 패고 그리고 거의 죽어가게 된 것을 버리고 갔어요. 문제는 이제 보세요. 예루살렘은 지대가 팔백 미터, 네, 그러니까 해발 삼백 미터, 팔백 미터 고지대예요. 여리고는 해저, 바다보다 더 낮아요. 해저 이백오십 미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길이 상당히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이니까 막, 예, 급강하된 길이잖아요. 지금도 그, 이 순례 여행객들이 여기를 지날 때마다 귀가 멍멍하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이 거리도 삼십 킬로미터가 돼요. 멀어요. 그러니까 당시 걸어서 다녔을 거 아니에요. 자전거가 있어, 뭐가 있어. 예. 더구나 해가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예. 그러니까 해가 떨어지기 전에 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 급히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예. 그러니까 거기서 천천히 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절대. 위험하단 말이에요. 거기에 근데요, 강도들이 지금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객들에게 제발 혼자 다니지 말라고 신신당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거기를 혼자 내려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다? 반쯤 죽었다는 거예요. 그건 뭘 말하는 거예요? 반항했다는 거죠. 음. 그거 알아요? 중동, 보세요. 중동 강도들도 에티켓은 있어요. 뭐냐, 에티켓이 뭐냐? 순순히 털리면 응? 그냥 보내준다. 응? 근데 반항한다? 조진다. 그가 반쯤 죽었다는 것은 그가 반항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맞은 거예요, 그냥. 예. 안 뺏기려고만. 문제는, 문제는 뭐냐. 독수리나 들짐승이나 기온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밤이면 목숨이 위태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죽기 일보 직전이란 말이죠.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마침 누가 등장해요?
짜자잔, 제사장이 등장해요.
제사장.
일 번 타자 제사장. 이거 들어봤어요? 이런 리듬? 어디서 들어봤어요?
승마장?
응? 승마장. <laughs> 야구장에서요. 야구장에서. 일 번 타자잖아요. 일 번 타자. 승마장에서 다 같이 뛰는데. <laughs> 일 번 타자 제사장 등장합니다. 오이의 제사장, 사람들은 어, 뭘 기대했겠어요? 어떤 기대감이 생기지 않겠어요? 오, 마침 잘 만났네. 이 사람을 구해주겠지? <laughs> 예. 누가 봐도 본이 되는 사람. 보세요. 예. 저를 보세요. 저를. 누가 봐도 본이 되는 사람, 응? 믿음직한 사람, 이스라엘 사람, 응? 아, 하나님의 사람. 그래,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영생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유대 백성을, 응? 어떻게 지도하는 어, 그런 사람이니까 유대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이니 마땅히 그를 구하겠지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웬걸? 그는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어요. 어머, 어떻게 이럴 수가. 이 번 타자 레위인. 한 레위인이 지나가는 거예요. 레위인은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이잖아요. 제사장은 못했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레위인이 등장하자 어, 이제는 살았네. 어, 참 다행이다. 음, 청중들은 기대했을 거예요. 근데 어머나 세상에나 그 역시 그를 피해 지나간 거예요. 참 어이가 없고 부끄러운 거죠. 음, 저를 보셔도 됩니다. 예. 삼 번 타자 사마리아인. 사마리아인이 등장했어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예상 밖의 인물이 등장한 거예요. 사마리아인이 하필 거기 왜 등장하나? 사람들은 수군댔어요. 재수없게 웬 사마리아인이 어, 거기 들어가서 어? 사람들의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그런데 사마리아인은요, 그를 보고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가까이 다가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그 상처에 붓고 어, 싸매어주고 그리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예, 여관에 데려가서 잘 돌보아 준 거예요. 어, 더구나 여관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면서 잘 돌보아 주시오. 음, 음, 돈이 부족하면 내가 돌아올 때 갚아주겠소. 이렇게 예, 말했다는 거예요.
청중들은요, 어떻게 했어요, 반응이? 충격 먹었어요. 네, 당혹스러웠어요. 예수님 풍자는 신랄했어요. 유대사회 통념을 깨는, 부수는, 뒤집는 발상이었기 때문이에요. 왜요? 죽어간 유대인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핀 건 누구예요? 유대 제사장이에요? 유대 레위인이에요? 아니잖아요. 극혐 사마리아인이잖아요. 그들은 사마리아인을 경멸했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정치적으로, 민족적으로, 어? 혈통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적대했단 말이에요. 뭐 다 적대한 거야. 뭐, 뭐 빠질 게 없어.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지난번에, 아, 지난주에 안 왔잖아. 예. 그 사람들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었는데요. 나라가 멸망한 후로 아수르 혼혈 정책에 따라서 아수르 사람들이 사마리아에 들어와서 예, 살았단 말이에요. 그들은 피가 섞였어요. 고유의 혈통이, 그 혈통들을 지켜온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개만도 못한 사람들로 보인 거예요. 그렇게 취급을 받았어요. 그런데 극도로 결망, 경멸하는 사마리아인이 그 죽어가는 유대인을 살림으로써 예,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영생의 본, 이웃의 본이 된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교사에게 물으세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에요? 네. 율법교사는 누가 내 이웃입니까? 내 몸과 같이 내 자신을 사랑해, 사랑할 자격이 되는 자가 누굽니까? 이렇게 자기를 중심으로, 예, 이웃 개념을 잡은 질문이란 말이에요. 자기 중심의 질문이에요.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해요. 자기를 중심으로 이웃을 설정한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게 아니래요. 내가 잘 되어지는 게 이웃이 아니라 내가 도울 사람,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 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내 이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고통받는 자, 소외된 자, 그리고 아픔과 슬픔을 당한 자 입장에서 이웃을 정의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웃을 정의하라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연쌤은 어때요? 누가 내 이웃입니까? 누가 지연쌤의 이웃이에요?
다시 묻겠습니다. 이웃 친구는 어디까지입니까? 어디까지는 이웃 친구고 어디까지는 응? 남이고 적이냔 말이에요. 이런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우리도 율법교사처럼 내 사랑을 받을 사람과 응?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사랑할 사람과 내가 사랑하지 않아도 될 사람을 우리는 딱 정해놓고 있지 않느냔 말이에요. 그럴 사람은 없어요. 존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정말 이웃의 정의를 내려야 한다면 상대방 입장에서, 불쌍히 여김을 받을 자의 입장에서 이웃을 정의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면 누가 내 이웃인가를 찾을 게 아니라 난 누구의 이웃이 되어주고 있는가를 보란 말이죠.
아멘.
남 몰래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과연 내가 이웃이 되어주고 있는가 말이에요. 우리는 그들에게 이웃이 되고 있습니까? 이웃이 되고 있어요? 우리에게 이웃과 남, 친구와 원수를 구분하고 재단할 자격이 주어져 있지 않단 말이에요. 내가 누구에게라도 긍휼을 베푸는 자, 긍휼을, 긍휼한 마음을 품는 것, 그들의 이웃이 되어주는 게 우선하는 것이지 배제할 이웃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세요. 영생하는 방법은 하나님 사랑으로 이웃 사랑하는 자에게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하라. 그렇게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무엇인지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뜻을 잊지 말기를 바래요. 네. 이천십삼 년도에 있었던 일이에요. 한 여고생이 헌혈증 오백 장을 모아서 한 어린이를 도와준 일이 있어서 주위를 훈훈하게 한 그런, 예, 일이 있었어요. 혹시 들어봤어요? 네, 이천십삼 년도면 거의 비슷해요. 우리 지원쌤과 한, 한두 살 차이 정도 날 정도. 예. 이천십사 년도에 이, 사람, 이 친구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에요. 인천 사는 여섯 살 문모 어린이는요, 원인을 알 수 없는 급성 백혈병에 걸렸어요. 고사리 같은 손에 바늘을 꽂고 세균 감염을 막기 위해서 머리도 홀라당 깎았어요. 부모 입장에서 어떻게 했어요? 자신의 피를 다 내어주고 싶지 않겠어요? 근데 그러니까 피 문제가 아니지, 먼저. 예. 근데 아이 백혈구 수치가 정상보다 오십 배나 오른 거예요. 심각하잖아. 그걸 낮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매일 혈소판 수혈을 맞아야 하는 거예요.
부모 입장에서는 자신의 피를 다 내주고 싶었지만 혈소판 수혈은 자주 맞을 수도 없는 거예요. 애타는 상황을 알게 된 인성여고 음, 열일곱 살 서다현 학생이 음, 자신의 카카오 스토리에 어, 이 사연을 알리, 알렸거든요. 그러니까 알리자 학교에 소문이 급격하게 이제 난 거예요. 그러자 불과 삼 주 만에 예, 이 혈소판 예, 헌혈증 오백 장을 예, 삼 주 만에 모을 수 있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laughs> 혹시 혈소판 수혈 맞아본 적 있어요?
없어요.
그냥 그러면 일반, 일반 헌혈이라도
그냥 받은 적 없어요.
없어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선생님이잖아, 이제. 여러분은 그런 학생을 기르고 가르칠 수 있기를 바래요. 여러분이 키운 학생이 사마리아인처럼 이웃과 남, 친구와 원수를 구별하지 않고 예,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훌륭한 학생이 될 것이라 믿어요. 예, 그런 예하나됨교회가 되기를 빕니다.